출애굽기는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신 내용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게 되고요. 나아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보여줍니다. 출애굽기를 개관으로 좀 살펴보면요. 출애굽기의 그 히브리어의 제목은 셰모트라고 합니다. 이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출애굽기 1장 1절의 히브리어 서두를 그대로 가지고 온 것인데 첫 문장이 벨레 세모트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제목을 삼은 것이죠. 출애굽기 이름은 헬라어 구약 성경인 70인역의 제목인 엑소도스를 번역한 것입니다. 애굽에서 탈출했다라는 의미입니다. 70인역은 히브리어로 기록된 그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해석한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간략한 좀 구조를 살펴보면요. 오늘 본문이 이제 서론격입니다. 그리고 출애굽 사건이 15장 21절까지 이제 있게 되어지고요. 그 다음에 시내산으로의 여정이 18장 27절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내산 체류기가 19장 마지막 절까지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우리가 출애굽기를 볼 때 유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을 그 원문으로 보면요. 접속사 그리고 이렇게 시작되어졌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출애굽기는 모세오경의 두 번째 책으로요. 창세기랑 연결해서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출애굽기를 독립적으로 보면은 그 의미를 참되게 발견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의 족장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출애굽기에서 어떻게 성취되어지는지를 염두해서 보아야 합니다. 모세오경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창세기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어떻게 애굽으로 가게 되어진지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출애굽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출애굽해서 시내산으로 오고 거기에 머물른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레위기는 시내산에 있는 1년 동안의 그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께 받았던 그 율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는요, 시내산에서 머물렀던 시간을 끝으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 신명기는요, 이제 가나안 땅을 앞두고 모압 땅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되뇌이는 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모세오경의 맥락에서 출애굽기를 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1절을 보겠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의 이름이 언급되면서 출애굽기가 시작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야곱의 일행이 당시에 가나안 땅에 임한 기간으로 인해서요, 요셉이 총리로 있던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2절, 3절의 이름들은요, 특별히 2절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루벤에서 스불론까지 보면은 레아의 6 아들들이죠. 태어난 순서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베냐민은 야곱의 둘째 처죠 라헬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4절로 가면요, 단과 납달리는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갓과 아셀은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남자는 모두 70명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70이라는 숫자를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요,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표라는 것이죠. 나중에 이스라엘의 장로의 수가요 70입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원의 수도 70입니다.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를 전도 여행을 보내셨습니다. 이것은요, 아주 작은 70명의 가정교회를 통하여 이스라엘이라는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숫자가 70이죠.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에 내려갈 때 70명이었는데요. 출애굽할 때는 어떠했을까요? 출애굽기 12장 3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장정은요, 일반적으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숫자를 의미합니다. 자, 아이들과 여자들을 뺐다라는 말인데요. 그러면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장정만 60만이라면 최소 한 200만 명에서 300만 명이 되지 않았을까요? 70명에서 출발했는데요, 200만에서 300만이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12장 38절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니, 수많은 잡족이라는 것은요, 수많은 이방민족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이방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했다는 것이죠. 이 숫자가 얼마나 됐을까요? 최소 10만? 20만이요? 자, 그렇다면 모든 합쳐진 숫자를요, 정말로 최소로 잡아도요, 200만 이상이라는 겁니다. 조금 상상이 필요합니다.
200만 이상의 사람이요, 광야에서 물을 먹습니다. 한 사람이 최소로요, 보통 2리터는 먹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1리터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200만의 사람들이 1리터씩이요, 광야에서 물을 먹습니다. 그 수많은 가축들이 같이 나갔는데요, 짐승은요, 사람보다 더 많은 물을 먹습니다. 그것도요, 한 번이 아니라 매일입니다. 물뿐이겠습니까? 200만 명이 밥을 먹어야 합니다. 40년 동안요, 만나가 내렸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역사학자들은요, 신화나 상징적인 의미로 보기도 합니다. 애굽 군대가 홍해가 아니라요, 그래서 갈대숲에 빠졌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더 기적이죠. 어떻게 최강의 애굽 군대가 갈대숲에 전멸할 수 있겠습니까? 출애굽기는 창세기와 연결해서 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창세기는 어떻습니까? 더 놀랍습니다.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습니다. 노아의 홍수 등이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수많은 사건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요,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문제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의 칠병이어 오병이어의 표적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축사하시니요, 남자만 5,000명이 먹을 수 있는 떡과 물고기가 되었습니다. 이성과 합리적으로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요, 어떻게 죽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것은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믿음으로 봐야 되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제 5절과 6절은 두 민족을 우리 가운데 대조하면서 보여줍니다. 왕 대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왕을 섬기는 사람들은 번성하게 되어집니다. 6절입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요셉의 형제가 다 죽었는데요, 그 형제는 12지파의 족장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시간이 흘렀다, 세월이 흘렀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다 죽었다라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잊은 세대라는 겁니다. 과거와 단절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시대가 오겠습니까? 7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언뜻 보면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셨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7절 앞에도 한글로 번역되지 않는 단어가 있습니다. 6절의 내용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반의적 접속사죠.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6절, 7절을 읽어야 됩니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7절을 우리가 볼 때 이 사람들, 이 이스라엘 자손들은 믿음의 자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은요, 바로를 섬기는 사람들, 세상을 섬기는 자손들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노예가 되어버린 그 시대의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떠하다고 성경은 말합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강해졌다라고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죠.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28절에 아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5장에서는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창세기 35장에 보면 야곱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46장에 가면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는 야곱에게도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46장 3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이 말씀은 후에요 일어날 일을 언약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난 후에요, 창세기 마지막 50장에서 출애굽기 1장 1절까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무려 10년, 100년, 200년이 아니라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백성들은 약속의 말씀을 잊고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1절에서 7절까지 400여 년의 긴 침묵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난 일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70명이요, 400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한 국가를 이룰 만큼 강대한 나라가 되어졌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시대가 400년이었는데요. 그렇다라고요, 선지자를 보내주신 것도 아닙니다. 이들은 그 시대의 노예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다 끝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고 역사하지 않으시고 섭리하지 않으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짧은 구절 속에서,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을 보여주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약속을 성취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민족의 대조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들이 출애굽기를 좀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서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딱 출애굽기를 딱 생각하면요, 모세를 먼저 떠오릅니다. 기적과 수많은 능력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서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은 모세처럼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땅을 살면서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 홍해를 그렇게 가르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 약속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무슨 일이 있을 때 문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약속이 있었나 바라봐야 합니다. 그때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복음이 막혀 있다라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인 것을 드러내게 하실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가 이런 상황 가운데 출애굽하기 이전에 그 후손들과 같은 상황에 있을지라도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믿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도록 붙들어야 될 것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저희들에게는 매일 마주하는 삶의 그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요셉도 그 아픔과 문제들을 인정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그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니 오히려 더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그가 총리가 되어졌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것은요, 인생의 험한 산과 광야 같은 상황을 지나는 동안 주께서 우리를 더욱 가까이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어떤 문제라도요, 어떤 고통이 클지라도요, 우리 주님보다 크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70명이 200만 명이 되게 하신 것처럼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로 걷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과 심오한 방법으로 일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요, 오늘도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세상의 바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가까운 우리 삶의 문제를 이깁니다.